좋아하는 조카 하나가 최백호 노래를 기억나게 만들어준 밤입니다. 오늘 그냥 간단하게 몇 마디만 좀 정리를 기록을 해놓고 잘까 싶은데요. 키 성장에 관련돼서 오는 부모님들 중에 좀 아쉬운 점이 한 가지가 있다면, 아이의 성장에 대해서 조금은 더 객관적으로 우리 닥터한테 보여줄 수 있는 자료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드뭅니다. 우선은 어떤 검사나 또 전문 지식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 자신에 대한 기록입니다. 아이가 태어나서 1년에 최소한 몇 센치씩 계속 꾸준하게 자라왔는지, 체중 변화는 최근 들어서 어떠했는지, 아이의 식습관은 어떠했는지, 성격이나 또는 육아 환경은 어떠했는지, 또 부모나 다른 좀 가까운 형제의 가족력은 어떠했는지, 이러한 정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근데 아이한테 최소한 1년 동안 어느 정도 성장을 했습니까? 체중 변화 어땠습니까? 물으면 이에 대해서 자세하고 또 조금 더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주는 분들이 흔하지가 않습니다. 아이의 영양에 대해서도 아이의 식습관을 물어봤을 때 실제로 아이의 편식도 있지만은 또 경우에 따라서는 부모님의 눈에 의한 편식, 즉 부모님이 주고 싶은 것을 아이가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 어떤 편중된 정보를 주시는 경우도 많습니다. 중요한 것은 어떤 혈액검사라든지 방사선 검사라든지 또 닥터의 전문 지식보다도 아이에 대한 개인적인 기록, 정확한 좀 더 객관적인 기록이 중요한 것입니다.